더 나은 대구를 위해 고민하고 행동하는 시민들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답은 공익과 공동체 답공공. 오늘은 대구 마을공동체 만들기 지원센터 문정환 총괄 운영팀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소개해 주실 마을 공동체 활동은 백 세 시대에 온전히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좋은 사례가 될 거다. 이렇게 <laughs> 예고를 해주셨는데요.
예, 그 지난 시월 이십일일이었죠. 그때 마을 공동체 안에서 인생 이모작을 가꾸시는 분들이 계시, 계시거든요.
네.
그분들의 활동을 소개하는 사례 발표 포럼, 이제 마을 공동체와 인생 이모작 행사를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마을 공동체 활동을 참여해 주신 연령대 분들이 되게 다양한데요. 무척 다양한데요. 그 중에서 우리가 사는 지역에서 가장 활동을 활발히 하시는 분들은 중장년층 이상이 많거든요.
네.
어, 아무래도 지역에서 좀 오래 거주하시고 그러면서 주민들과 하-, 함께 활동할 수 있는 기회도 많기 때문에 이분들이 없이는 사실 마을 공동체 운영이 잘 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그 활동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분들의 현장 이야기와 행사에 참여했던 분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네. 자, 마을 공동체와 인생 이모작이란 주제로 진행된 포럼 현장에 이민영 리포터가 함께했습니다. 현장 분위기 한번 같이 둘러보시죠.
참석자 명단 작성해 주시고요. 온도 꼭 재주시고 손소독제 꼭 사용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 이거는 팜플렛인가요?
네, 팜플렛입니다.
오늘?
분홍돌고래 문학관에 대해서 간단히 잠깐 설명드리자면 책과 함께하는 사회혁신 이야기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관련 도서 저자 추천 또는 포럼 및 사람책 소개의 형태로 다양한 사회 현상들에 대한 이야기를 참석자분들과 함께 풀어나가는 프로젝트 행사입니다. 어, 오늘의 전체 일정은 일 부와 이 부로 나눠져서 진행이 되고 일 부에서는 세 분의 이야기 손님이 전해주시는 현장의 사례 연구 이야기와 간단한 질의응답 시간으로 구성되어 있고, 네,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동촌 아나바다 대표 전명숙입니다. 네.
오늘도 어떤 주제를 가지고 우리 참여자분들과 함께 하실 거예요?
동촌 아나바다 장터에서 일어난 모든 이제 일들을 여기 오신 분들한테 주민들하고 함께 함으로 좋은 게 있었다. 그래서 동네를 위해서 같이 이제 힘써 보면은 행복한 동네가 되지 않나 싶어서 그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참석했습니다.
그 행사 이 부 순서 끝에 마지막으로 요거 설문조사를 받는 작업을 하고 추첨을 할 거거든요. 참여해 보시겠어요, 선생님?
네, 꼭 하겠습니다.
돌고래 문학관과 마을센터 같이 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저희 그 문학관 행사 취지에 맞게 도서 추첨을 해서 다섯 분께 드릴 예정입니다.
네, 추첨을 통해서 <gasps> 무료로.
<laughs> 네. 네, 다 드릴 수는 없고요. <laughs>
네, 마을에서 활동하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씀이 바로 이제 재밌어야지 좀 오래 지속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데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사례들이 소개됐습니까?
예, 그렇죠. 그 이번 포럼에서 어, 세 분이 이제 각각의 마을 활동을 소식을 전했는데요. 그 남구 이천 행복마을 협동조합은 어, 미군 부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특성사, 특성이 있고요.
네.
독거노인 인구가 많은 점을 계기로 활동을 시작을 했고요.
음.
어, 조합의 지금은 이제 전 이사장님이세요. 그 장재순 선생님께서 어, 저 만날 때마다 힘들다고 입버릇처럼 말씀하시고 마을 활동이 힘들다라고 하셨는데 이웃들과 협동조합 만들어서 이제 주민들과 함께 공동구매도 하고 홀로 사시는 독거노인들 일일이 찾아다녀서 이제 집수리도 해주고 동네 또 마을 카페를 운영을 해서 마을 기업까지 만든 활동들을 하셨는데 사실 이런 모든 활동들이 재밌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활동들이거든요.
<laughs> 네.
그리고 수성구 야시골 마을의 손찬 대표님께서도 인근 동산에 편백나무를 하나씩 심어서 지금은 그 동산이 약간 이제 편백나무 숲처럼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멸, 멸치 젓갈 같은 건, 어, 멸치 젓갈 같은 먹거리를 만들어서 동네 파는 활동도 하셨고 지금은 야산의 약초를 심고 계시는데 동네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제 자꾸 뽑아가서 <laughs> 예, 짜증나다고 <laughs> 짜증난다고 하시는데 이걸 멈출 생각이 지금 없으시더라고요.
네.
마찬가지로 이제 이웃 주민들과 함께 하는 것들이 이렇게 재밌지 않으면 수년 동안 동네에서 그렇게 동분서주 할 일이 없지 않겠나라고 이제 저는 봤습니다.
네. 지나가시는 분들이 왜 이럴까요? <laughs> 예.
<laughs> 아예 아무
짜증 나면서도 재밌으니까 계속 하시는 건데, 음, 이런 공동체 활동을 사실 중장년이 돼서 시작하면 뭐 그동안 삶의 연륜이 있어서 좋은 점도 있겠지만 초기에는 또 힘든 부분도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물론이죠. 그 먼저 발걸음을 내딛는 것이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네.
그 저희 부모님 얘기를 해서 지금 송구합니다만 그 귀촌을 하신 저희 아버지가 삼, 그 사람 만나는 걸 되게 싫어하세요. 그래서 어머니께서 동네에서 사물놀이 배우러 가는 중에 제발 좀 사람 좀 만나라라고 해서 집에만 계신 아버님을 이제 끌고 가시다시피 하셨거든요.
음. 음.
간 김에 난타 수업을 이제 신청하고 오셨는데 지금 그 내생적이시던 아버지께서 지금 난타하는 분들 이렇게 차에 태워서 진주나 창원으로 난타 공연을 지금 하러 다니세요. 그리고 이제 저희 공연 영상도 저희 가족 단톡방에 올려주시고요.
어. 네.
어, 이렇게 이제 직업적으로 사람들을 만나고 직업을 통해 이제 자아실현 하신 분들이 계셨는데 퇴직 후에 지금까지 전혀 하지 않았던 뭐 이웃 주민들 만나서 인사하고 밥 같이 먹고 뭔가 함께하는 모든 것들이 어색하고 좀 낯설게 다가오지 않겠나 어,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발표하셨던 세 분들도 처음 공동체 활동을 하면서 사람들과 오히려 때로는 의견이 안 맞아 싸우고 일이 안 풀려 싸우고 그러면서 또 화해하고 직업을 통한 관계가 아니라 이제 이웃 주민들과 새롭게 관계를 맺어나가는 과정들이 힘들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해결하다 보니 협동조합도 만들고 마을기업도 만들고 어, 든든한 이웃들이 옆에 내 옆에 있구나. 새로운 삶이 펼쳐지는 것을 이제 느끼게 되는 거죠. 아, 이렇게도 살 수가 있구나라는 걸 이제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이번 포럼에 함께한 분들의 얘기도 들어볼까요?
전문 지식을 가진 분들이 오신다 그래서 정말 꼭 참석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아, 그래서 또 맨 앞자리에 앉으셨군요.
네네.
좋지요. 우리 주민들이 힘을 합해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고 이분들의 사례를 보고 우리 지역에도 그렇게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참석을 합니다.
네.
동네를 위해서 나누면은 더 이제 자신도 뿌듯하고 또 동네 주민들도 더 이제 소통되고 교류하고 좋은 이제 어 동네가 되지 않나 싶어서 시니어들이 많이 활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린 지산동 지산 녹색마을.
아, 녹색마을에서 오셨어요?
예, 예, 예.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아, 여기 참여한 지 좀 됐고 좋은 교육이 여기는 많아가지고 항상 관심 있게 보고.
우리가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아, 동네에서요?
네네.
네.
그래서 여기 오면은 상당한 교육의 지식을 얻어갈 수 있다.
음.
아, 말을 듣고.
어, 직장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아, 나 이제 직장 그만두면 여행이나 다니고 막 이래야 되겠다고 그러는데요. 지금도 시대적으로 그렇게 되질 않으니까 각자 이제 제이의 인생들을 출발을 하세요.
네.
그게 이제 제일 먼저 시작하는 게 봉사하기 위해서.
아, 봉사.
어, 그렇죠. 이 삶의 의미를 더 본인이 느끼는 거죠. 정신건강을 내가 찾음으로 해서 몸도 더 건강해지고 자식들한테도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좋은 본보기의 부모가 될 수 있는. 네.
그러네요. 정신 건강을 좀 챙기려면 마을 안에서 답을 찾는 게 <laughs> 좋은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할 일은 많아요.
저희도 마을에 일하시는 주민분들 이런 경험들 나누시는 자리여서 아 좋죠.
네. 우리가 흔히 인생 이모작이라고 하면 새로운 일, 또 이전과는 다른 직업을 준비하는 것으로 생각하는데 이게 전부는 다가 아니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 저도 이번 강연을 통해서 인생 이모작이라는 것이 단순히 직업을 바꾼다거나 하고 있는 일을 이제 달리 한다든가 하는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것보다는 이전의 자신과는 다른 나를 발견하는 과정이기도 하고요. 세상을 완전히 새롭게 보는 의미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네.
이전에는 뭔가 이제 물건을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사서 더 높은 가격에 팔아야 하는데 관심을 쏟거나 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내 물건을 사줄 좀 소비라, 소비자로만 여겼던 세상에서 먹거리가 있으면 이웃들과 좀 뭔가 좀 나누려고 하고요.
음.
같이 봉사활동을 하거나 아까 손찬 대표님처럼 이제 동네 약초를 심거나 물건을 같이 사서 나누면서 동고동락하는 사람들이 이제 옆에서 생기는 것 과정에서 세상을 보는 관점이 전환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다, 이전에 살았던 삶과 지금에 살았던 삶들을 이제 대비해 보면서 어, 예전에는 그냥 돈을 벌기 위해서 매진을 하셨는데 어, 이전의 삶보다 사람들과 지금 웃고 즐기면서 어, 사는 삶들이 한편으로는 좀 더 행복한 삶일 수도 있겠다라고 느끼는 것이 인생 이모작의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를 둘러싼 관계의 변화를 통해서 세상에 바라보는 관점이 전환하는 이 지점이 저희가 인생 이모작을 준비하는 것에서 마을 공동체가 일정 정도 역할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이 마을 안에서 삶의 미래를 가꾸는 일, 이 많은 분들이 이런 행보를 좀 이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 Shall We Dance라는 영화 아실 텐데요.
네.
그 일만 하던 샐러리맨이 이제 댄, 댄스 학원에 들어가면서 인생의 행복을 찾아가는 내용이죠. 처음부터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어, 내가 좀 소소하게 할 수 있는 일, 되도록이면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댄스도 혼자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리고 대구에도 마을 공동체가 점차 많이 생겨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공동체 활동을 눈여겨보시다가 평소에 이제 관심 있는 분야에 참여하셔도 좋고요. 저희 센터 홈페이지를 한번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합니다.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센터에서 시니어들을 위한 프로그램이나 또 활동 지원도 확대하셔야겠네요.
예, 사실 좀 부끄러운데요. 사실 이번에 저희가 포커스를 시니어 세대에 맞추어서 뭔가 프로그램을 만들어 본 것이 이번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프로그램을 홍보하면서 생각보다 문의 전화가 많이 왔어요.
음.
그래서 이런 주제가 많은 사람들이 중요하고 의미 있게 다가오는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어, 공동체 활동을 하고 있는 시니어 세대들 인터뷰에서 좀 글로 풀어서 저희가 책자를 만든다든지 어, 공동체 활동, 어, 나아가 이제 마을 안에서 세대 간 소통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마을에서 시니어 세대들과 젊은 세대들이 서로 소통을 잘 하고 있는 사례들을 찾아서 대구에서도 저희가 그런 쪽으로 한번 지원하는 방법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답공공. 오늘은 대구 마을공동체 만들기 지원센터 문정환 마을총괄 운영팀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